키 뭐 물음표인 줄 알았지.
알았어.
형이 말했잖아요. 오늘 세 마리 키워? 라고 올렸죠, 말을.
알았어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내 잘못, 내 잘못.
오케이.
나도 봐줘. 쏘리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미안해요.
오케이, my mistake.
아, 오케이.
스트레스.
야, 내가 지금 우리 집 덕분에 끼어들지 못해갖고 누워있었어요. 그랬구나. 히히.
사람에게 던지거나 휘두르는 행위도 하지 말기.
사실 그걸 극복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진짜 본격적으로.
네.
형은 만드는 게 우선이에요.
네, 네, 맞아요.
모아분들이 우선이에요. 전 모아분들이 우선이에요.
It's okay, yeah, yeah. It's okay.
억지로 막 안 하려고 해도 돼, 진짜로. 아, 휴닝카이가 용기를 냈어요.
너 번지 못 뛰니까 안 뛰게 해줄게. 주먹 내겠습니다. 범나 뛰어낼게.
가위바위보. 와. 아니, 얘는 진짜 먹여줘도 못하네.
나의 그 콜라를 빼는 그 위에 포도주스가 있는 거야. 그 1.5리터짜리 휴닝카이가 있는 거야. 오늘 저걸 먹어볼까? 하면서 빼가지고 컵 따라가지고 한 잔 마시고 나왔어.
그거 제 거예요.
<laughs> 형이 오늘 하나 사줄게.
아, 괜찮아요.